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 음성을 듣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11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는 아들이 죽는 것을 보자 왕족을 다 죽이기 시작하였다. 그러나 왕자들이 살해되는 가운데에서도 여호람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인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몰래 빼내어 유모와 함께 침실에 숨겼다. 이때에 사람들이 아달랴가 모르도록 그를 숨겼으므로 그는 죽음을 면할 수 있었다. 요아스는 그의 고모 여호세바와 함께 6해 동안을 주님의 성전에 숨어 지냈으며 그동안 나라는 아달랴가 다스렸다. 일곱째 해가 되자 여호야다 제사장이 사람을 보내어 가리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왔다. 그리고 그들을 주님의 성전에 있는 왕자에게로 데리고 가서 그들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또 주님의 성전에서 맹세를 하게 한 뒤에 그들에게 왕자를 보여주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이렇게 명령해 내렸다. 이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을 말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안식일 당번의 세 반으로 나누어 3분의 1은 왕궁을 지키고 다른 3분의 1은 수루 성문을 지키고 나머지 3분의 1은 호위병들의 뒤에 있는 문을 지키십시오. 이와 같이 하여 왕궁을 철저히 지키게 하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안식일 비번은 모두 두 반으로 나누어서 임금님께서 계신 주님의 성전을 지키도록 하십시오. 각자의 무기를 들고 임금님을 호위할 것이며 누구든지 대열 안으로 들어오려는 사람은 반드시 죽이고 임금님께서 나가고 드실 때에는 반드시 경호하도록 하십시오. 백부장들은 여호야다 제사장이 명령한 것을 그대로 다 하였다. 그리고 그들은 안식일 당번인 사람들과 안식일 비번인 사람들을 데리고 여호야다 제사장에게로 왔다. 제사장이 백부장들에게 창과 방패를 나누어 주었다. 그것은 다윗 왕의 것으로서 주님의 성전 안에 간직되어 있던 것들이다. 그리하여 호위병들은 각각 손에 무기를 들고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주위를 감시하며 왕을 호위하였다. 그런 다음에 여호야다 제사장이 왕세자를 데리고 나와서 그에게 왕관을 씌우고 왕의 직무를 규정한 규례서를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으니 백성이 손뼉을 치며 임금님 만세하고 외쳤다. 아멘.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았던 예후로부터 그들은 멸망을 당하고 아합 왕조가 끝나게 됩니다. 이때 남유다는 아하시야 왕이 문병 갔다가 고만 거기서 함께 예후에게 죽임을 당하고 마니까 갑작스러운 비보에 남유다가 당연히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었던 것이에요. 이때 이 혼란스러움을 틈을 타서 권력의 야욕을 드러낸 사람이 바로 북이스라엘의 공주였으며 남유다에 또 살았던 이 아하시야 왕의 어머니 아달랴였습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는 아들이 죽는 것을 보자 왕족을 다 죽이기 시작하였다. 아달랴는 아들의 죽음을 보고서 마치 미친 사람처럼 권력의 찬탈 야욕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 왕족을 다 죽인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왕으로서 통치하고자 한 것입니다. 여기 아달랴가 왕족을 다 죽였다, 그 말은 자기의 손주들도 다 죽였다는 말이에요. 왕자나 손주도 다 죽여버렸다 하는 말씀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자기 어머니 이세벨과 더불어 3대 악녀 중에 하나로 꼽히는 인물이 바로 아달랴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남유다에 시집오면서 바알신을 섬기는 걸 가져와서 남유다로 하여금 우상을 섬기는 타락해한 악녀였고, 급기야는 어떻게 손주 가져보신 분은 알지만 어떻게 손주까지 다 죽여가면서 자기의 권력을 차지하려고 했던 것일까? 악녀 중에 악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처절하고 처참한 순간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다 죽어가는 가운데 한 사람을 지키고 보호하시고 살려냅니다. 그것이 오늘 2절 말씀이에요. 그러나 왕자들이 살해되는 가운데에서도 여호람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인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몰래 빼내어 유모와 함께 침실에 숨겼다. 이때 사람들이 아달랴가 모르도록 그를 숨겼으므로 그는 죽음을 면할 수 있었다. 요아스는 그의 고모 여호세바와 함께 6해 동안을 주님의 성전에 숨어 지냈으며 그동안 나라는 아달랴가 다스렸다. 여호람의 딸, 그러니까 아달랴의 딸 아하시야 왕의 누이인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몰래 빼내어 숨겨서 6년 동안 성전에 숨어 지나게 합니다. 비록 이것이 여호세바가 한 일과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제 요아스를 지키시고 보호해서 다윗 왕가의 대가 끊어짐을 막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 왕가가 끊어지지 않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아달랴 때문에 끊어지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이 처절한 순간에 하나님은 요아스를 살려놓아서 약속을 지켰다는 말씀이에요.
4절 말씀. 일곱째 해가 되자 여호야다 제사장이 사람을 보내어 가릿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왔다. 그리고 그들을 주님의 성전에 있는 왕자에게로 데리고 가서 그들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또 주님의 성전에서 맹세를 하게 한 뒤에 그들에게 왕자를 보여주었다. 6년이 지나고 7년째 되던 해에 드디어 요시야를 왕으로 세우기로 작정을 하고 여기 또 그 가릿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 백부장들을 불러서 왕자를 보여주고 요시야를 왕으로 세우는 일을 착수하게 됩니다. 군인들을 여기저기 배치하고 무기를 나누어 주는데요. 여기 재미있는 얘기가 하나 있어요. 그건 10절 말씀입니다. 제사장이 백부장들에게 창과 방패를 나누어 주었다. 그것은 다윗 왕의 것으로서 주님의 성전 안에 간직되어 있던 것들이다 그랬어요. 아니, 주님의 성전 안에 간직된 다윗 왕의 창과 방패들을 제사장이 가지고 나와 가지고 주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때로부터 다윗 왕 시대까지는 무려 200년의 시간이 있어요. 아니 그래, 전쟁을 하는데 200년 전 무기를 가져다가 지금 싸우게 했단 말인가? 전쟁 무기를 주었는가 하는 의구심이 드는 거예요. 제가 터키의 이스탄불의 톱카스 궁전이라는 곳에 갔었어요. 기대하지 않았는데 가보니까 무엇들을 전시하고 있냐면 사도 요한의 두개골과 손이 전시돼 있고 모세의 지팡이, 그리고 오늘 나오는 다윗 왕의 칼이 거기에 있다 하고 그걸 보여주는데 얼마 전에 만든 것 같이 썽썽해요. 그것이 정말 진위 여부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주었다? 이것은 뭐 200년 전 무기를 주어 지금 싸우란 말인가? 그 말이 아니라 다윗 왕의 그 창과 방패가 성전 안에 보호되고 있었고 이것을 내준 것은 무기로 쓰라는 것이 아니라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가지고 있으니까 일종의 왕으로서의 정통성이 부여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11절 말씀. 그리하여 호위병들과 각각 손에 무기를 들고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주위를 감시하며 왕을 호위하였다. 그런 다음에 여호야다 제사장이 왕세자를 데리고 나와서 그에게 왕관을 씌우고 왕의 직무를 규정한 규례서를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으니 백성이 손뼉을 치며 임금님 만세하고 외쳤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요아스를 데려다가 왕관을 세우고 규례집을 주고 기름을 붓고 왕으로 삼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 우리가 읽으면서 급박하게 돌아가는 다윗 왕가의 대가 끊어질, 악녀 이 아달랴 때 끊어지게 된 이 급박한 상황에, 이 도륙의 현장에서 하나님은 요아스를 지켜주십니다. 6년 동안 보호하게 해주십니다. 급기야 왕으로 세워주십니다. 의미가 뭐라고요? 하나님이 다윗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다윗 왕가가 끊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요아스를 이렇게 지키시고 보호하면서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며 하나님이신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며 당대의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자자손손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또 우리가 붙들고 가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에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이 주신 하늘의 소망을 품고 지금 내가 어떤 상황, 어떤 형편이든지 간에 절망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굳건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다윗 왕가가 끊어질 급박한 상황에서 하나님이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요아스를 지켜주듯 오늘 또 그 약속하신 대로 저와 우리 모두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약속대로 지키시고 보호해 주셔서 저희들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다윗 왕의 창과 방패가 없으니까 다윗 왕으로서의 정통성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보혈이 내 안에 흘러 들어와 하나님의 성도로서의 정통성을 부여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그 약속을 믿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어떤 바람 어떤 고통이 온다 할지라도 어떤 시련 어떤 어려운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을 굳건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